오늘은 몇 시에 주무실 계획이십니까? 아니 요즘 몇 시에 주무셨길래? 평소에 생활 패턴이 완전 뒤틀리셔야 그런 답변이 나올 것 같은데. 완전 완벽한 삶을 살고 계신데? 두 시에 자서 여덟 시에 일어날 수 있, 있는 삶이라니. 아니다. 근데 그것도 자기가 자의적으로 하면 괜찮은데 학교나 뭔가 다른 이유 때문에 그렇게 일어나는 거면 전혀 건강하진 않긴 해. 근데 진짜 귀신 같은 게 군대에서 아무리 올바른 생활 패턴대로 군생활을 해도 전역하고 이틀이면 전역하기 전 패턴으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. 그냥 그렇게 갓생을 살려면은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삶을 살아야 그냥 그 패턴이 계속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아무 일도 없는데 매일 뭐 오후 열 시, 열한 시에 자서 아침 일곱 시, 여덟 시에 일어나는 사람들이 진짜 미친놈들이야. 난 그런 사람들이 제일 대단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해. 늦게 일어나면 단점이 하루가 너무 짧아져. 두 시에 일어나도 일어나서 밥 좀 먹고 뭔가 유튜브 보면은 한 세 시 반, 늦으면 네 시야. 그래서 이제 네 시부터 게임을 살짝 하잖아? 벌써 부모님이 밥, 밥 먹으러 오래. 한 여섯 시, 일곱 시에 밥을 먹어. 그럼 또 아 이제 하루 다 갔네. 아 오늘 뭔가 공부하고 다른 거 하려고 했는데 이거 못 하겠네. 아 이거 내일 해야겠다 해놓고 다시 또 게임하거나 유튜브 계속 보거든. 그럼 또 열한 시, 열두 시 되잖아? 그럼 아 이제 자야 되는데, 아 내가 평소에 세네 시에 잠을 자긴 하지만 일찍 자긴 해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침대에 눕는단 말이야. 그러면은 거의 하루에 일과가 열 시간이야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렇게 있다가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그냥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어. 무한 반, 무한 반복이야. 이래서 생활 패턴이 망가지면 좆대. 전 거기서부터 광기로 봐요. 진짜 광기인 것 같긴 합니다.